SCOPE 작품 수영장 로봇 청소기 구조 대단하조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발표 순서입니다. 첫 번째로 개발 배경 및 목적, 두 번째로 제작 과정, 세 번째로 작품 설명, 네 번째로 시연 영상, 다섯 번째로 기대효과 순으로 발표하겠습니다. 제품의 개발 동기입니다. 수영장 청소는 주기적으로 해야 하는 중요한 유지관리 작업이지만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특히 실외 수영장의 경우 수면 위의 부유물 청소를 사람이 일일이 뜰채로 걷어내야 하고, 큰 규모의 수영장의 경우에는 그 부분이 매우 번거로워집니다. 이러한 부분을 해결하기 위해서 가정에서 사용하는 로봇 청소기와 같이 수영장에 떠다니는 부유물을 자동으로 청소해주는 수영장 로봇 청소기를 구상, 개발을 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제작 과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프로세스 코딩입니다. 라즈베리 파이에 있는 YOLO 브이파이브라는 객체인식 프로그램을 설치하여 저희가 인식시킬 캔을 학습시켜 그 객체가 인식이 잘 되는지 확인을 해보았습니다. 다음 프로세스 코딩으로는 라즈베리 파이에서 학습된 YOLO 브이파이브의 코드에 초음파 센서, 모터 드라이버, 스위치의 작동 코드를 추가하여 자율적으로 청소를 할 수 있게끔 수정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청소가 끝난 후 무선 조종으로 수거를 할 수 있게끔 코딩하였습니다. 두 번째로 외형 제작입니다. 수면에서의 원활한 작동을 위해 부력을 충동하는 재료가 들어가게끔 내부를 비우고 프로펠러를 고정할 수 있는 부분을 설계 후 쓰리디 프린터로 출력, 출력된 물건을 방수 처리를 꼼꼼하게 하여 조립하였습니다. 세 번째로는 외형 조립입니다. 아크릴을 사용하여 각종 부품을 배치하고 카메라, 초음파 센서, 스위치가 외부로 노출될 수 있도록 구멍을 뚫은 상자를 만들었습니다. 두 번째로 부유물 수거함을 아크릴을 활용하여 구멍을 뚫어 서랍 형식으로 제작하였습니다. 세 번째로 앞에서 출력한 쓰리디 모델링 부품과 아크릴 상자와 부유물 수거함을 결합하여 제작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상자 안에 있는 부품 구성입니다. 시연을 위한 간이 수영장을 제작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작품 동작 설명입니다. 첫 번째로 전원 스위치를 눌러 라즈베리 파이 부팅 후 스마트폰과 핫스팟을 연결하여 브이엔씨 앱을 실행합니다. 두 번째로 자율주행 코드를 입력한 후 작동 스위치를 누릅니다. 세 번째로 지정한 시간 동안 자율적으로 청소 후 프로세스가 자동으로 종료됩니다. 네 번째로 무선 조정 코드를 입력한 후 수동 모드로 변환하여 청소기를 직접 수거합니다.
시연 영상 자율주행 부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무선 조종 시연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왼쪽 터미널에 Go, Back, Left, Right, Stop을 클릭하게 되면 그에 해당하는 행동을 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기대 효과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수영장 청소 과정을 자동화하여 시간과 노동력을 절감하고 효율성을 증대시킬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저렴한 부품을 사용하였기에 경제적 이점이 있습니다. 세 번째로 자동으로 청소 작업을 수행하면서 스마트폰으로 원격으로 제어하고 모니터링을 할 수 있게 되면서 편의성이 향상됩니다. 네 번째로 개발된 수영장 로봇 청소기에서 더욱 발전하여 청계천과 같은 곳에서도 사용이 가능해진다면 환경보호에 도움이 될 발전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이상으로 구조 대단하조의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